자, 여러분들 저를 보세요. 날 봐. 핸드폰 집어넣어라. 3초 준다. 3, 2, 어, 꺼.
아니, 친구 전화 왔네. 네.
덮어. 자, 나 보세요. 잘 봐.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얘 보도록 합시다. 얘 보시면요. 봐봐. 괄호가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 괄호, 당연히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괄호 없는 거랑 똑같죠? 여기 괄호, 어차피 앞에 플러스니까 없는 거랑 똑같죠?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여러분들은 뭐 책에서 지우지 못하지만 저는 이렇게 지우고 시작하겠습니다. 괄호가 의미가 없어요. 지금은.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자, 그러면 봐볼게요. 자, 봐봐. 누구랑 누구랑 계산해야 돼요? 동량끼리 계산해야죠. 2x랑 3x랑 계산하니까 얼마야? 5x요. 다음에 플러스 y랑요, 마이너스 2y랑 계산하면 얼마야? 지민아?
마이너스 y.
더 빠르게 대답합시다. 마이너스 4 플러스 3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
끝. 자, 여러분들 얘 볼게요. 얘는 괄호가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
있어요. 자, 앞에 놈은 의미 없어요. 앞에 놈은 의미가 없지만은 뒤에 놈은 의미가 있네. 다 분배해야 되죠. 자, 몇을 분배해 주셔야 돼요? 앞에 몇을?
마이너스 2.
마이너스까지 같이 분배해 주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분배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일단 바로 쓸게요. 마이너스 5x 플러스 2y 그 다음에 플러스 2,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2 분배해서 소연아 불러보자. 얼마야?
2x.
플러스 2x. 그 다음?
마이너스 12y.
그 다음?
마이너스 14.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또 빠르게 계산을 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5x 플러스 2x 소연아 계산?
마이너스 3x.
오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2y 마이너스 12y.
마이너스 10y.
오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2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2.
오케이. 여러분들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넘어가셔서 얘 보도록 할게요. 자, 잘 봐. 일단 얘도 뭐 분배해줘야 되겠죠. 마이너스 다 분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배를 해주니까 2분의 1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분의 3x 마이너스 2분의 3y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자, 여러분들 잘 봐. 얘랑 얘랑 계산을 해야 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들 바로 뭐 하면서? 통분하면서 써봅시다. 그 다음 줄은 자, 2분의 1을 몇으로 통분해요?
4.
4분의 4분의 2요. 그럼 봐봐. 4분의 2 빼기 3x 얘네들이 합치니까 이렇게 써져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요? 갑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y랑 마이너스 2분의 3y요. 마이너스 y를 몇으로 바꾸면 돼요? 지민아?
마이너스 y를.
마이너스 y를 얘랑 통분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2y.
그쵸. 마이너스 2분의 2로 바꾸면 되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얘가 2분의로 통분이 될 거고요. 얘 마이너스 2요. 얘 마이너스 3이요. 한 다음에 y 치고요. 여러분들 이 사이를 더하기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가요? 오케이? 여러분들 빠르게 계산하려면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어차피 통분할 겸 그냥 한 번에 분모를 싹 써버리시고 분자 딱딱 쓰세요. 알겠죠? 그럼 계산할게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4분의 1x 다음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5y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 있는 마이너스가 부자연스러우니까요. 어떻게 합니까? 앞에 플러스를 지우고요. 마이너스 그냥 2분의 5y 이렇게 쓰는 게 낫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가요? 여러분 답 좀 더 자연스럽게 잘 쓰셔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 가요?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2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도요. 앞뒤 괄호가 다 필요 없네. 앞뒤 괄호 다 지웁시다. 필요도 없는 거. 선생님 여기 이거 부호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괄호를 지워버렸더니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왔죠. 오케이? 그럼 누구 지워버리면 돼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를 지워버리면 되죠. 이렇게 정리할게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한 거야. 갑니까? 자, 그럼 이제 계산을 해봅시다. 자, 볼게요. 여기 2a제곱 마이너스 a제곱 계산하시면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4a 계산하시면요.
A
플러스 a
그쵸, 플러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계산 끝. 여기까지 오케이? 자, 볼게요.
네.
얘는 분배하면 되죠. 마이너스 2째로 분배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요, 쓰면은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에 마이너스 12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4요. 이렇게 되죠. 지민아 날 봐. 오케이? 지민아 불러봐.
네.
빠르게 불러. 3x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마이너스 8x제곱 <laughs> 마이너스 9x제곱
오케이, 마이너스 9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2x.
마이너스 2x
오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3.
오케이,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됐습니까? 자, 여러분들 얘는요 좀 난리가 났구만요. 일단 먼저 뭐부터 한다?
통분.
분배부터 한다.
아, 통분부터 해주세요.
아, 분배부터 하세요. 자, 보세요.
아니, 어차피 마이너스
2분의 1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1에 마이너스 4분의 1 y제곱 마이너스 3분의 2y 플러스 3이 이렇게 분배 완료 끝. 잘 집중하세요. 잘 봐. 자, 누구랑 누구랑 계산할 거야? 2분의 1 y제곱과 마이너스 4분의 1 y제곱이야. 통분하면 몇으로 통분돼요?
4요.
4로. 4로 두 개 다 쓸 거니까 봐봐. 얘 4분의 4분의 2요.
2
얘 4분의 마이너스 1이요. 그 다음에 y제곱 이렇게 쓰는 거야. 이해 가요, 안 가요?
아요.
갑니까? 자, 그 다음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분의 2 y. 지민아, 통분해 몇으로?
3
그러면 여기 일단 3분의 플러스 그냥 3분의 1로 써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지민아 여기에서 끌고 오면 몇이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그 다음 여기는?
아니, 3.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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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왜 3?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2요.
에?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가한 거야.
응?
왜요?
왜요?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3이잖아.
네.
미쳤나봐.
미쳤나봐. 미안해, 미안해. 자, 봐. 이거 통분하시면은 마이너스 3분의 3이죠? 미쳤나봐. 그래서 마이너스 3. 여기까지 가요? 나 여기 3분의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가져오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뒤에 y 붙이면 되죠. 오케이? 미안해. <laughs> 미안해요. 자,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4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계산합시다. 4분의 1 y제곱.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3분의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3분의 5라고 쓰는 게 자연스럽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 플러스 4요. 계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거야. 갑니까? 오케이.
으.
아직 아니야 임마.
했는데요.
틀려도 되는 게 세상에 어딨어 이씨.
틀려도 되는 게 세상에 없어요.
틀리기만 해봐 아주 그냥. 자, 봐. 여러분들 뭐 당연히 알겠지만요, 소괄호부터 풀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오케이? 그럼 봐봐. 여기는 이 소괄호보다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의미가 없죠? 그럼 지우고 시작합시다.
야.
그냥 지우라 지우자. 귀찮으니까. 소괄호 뭐 의미도 없는 거 뭐 이거 소괄호 이거 이거 지우고 이거 지우고.
소가로 슬퍼하잖아요, 쌤. 사과해요.
너가 슬플래? 너가 슬플래? 소괄호가 없어지는 게 나아. 말해. 네가 없어질래? 소괄호가 없어져.
소가로도 쓸모가 있는 아이예요.
자, 봐봐. 그래가지고 이거 계산할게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 중괄호까지 이만큼을 한 번에 계산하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계산을 해주시면요, a 더하기 3a, 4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5b 마이너스 7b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중괄호 이렇게 오시고요. 중괄호 여기까지 땡깁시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됐죠? 자, 그 다음에 필요한 것만 쭉 써봅시다. 여기 마이너스 4 있으니까, 그러니까 2a 마이너스 3b, 그 다음에 여기 대괄호까지. 자, 여기 초록색 부분이 이만큼 줄어들어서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해야 될 게 뭡니까? 여기 이 중괄호를 풀어주는 이 정도만큼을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은 앞에서부터 쓸게요. 봐봐. 여기가 대괄호 2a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4 분배 마이너스 16a, 다음에 여기 하면은 28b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여기까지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만큼 다시 또 계산해야 되겠죠? 연만큼 계산해 봅시다. 지민아 불러.
마이너스 10.
내 손보다 빨라야 돼. 플러스 25 b.
예, 예.
손보다 느렸어요. 너 탈락.
나 다시 하면 더 빨라요.
아, 자 봐봐. 이제 대괄호까지 최대한 줄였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 다음에 대괄호 바깥에 있는 애가 마이너스고요. 그 다음에 5a까지. 여기까지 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자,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돼요? 다시 마이너스를 분배해줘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그럼 분배해주시면 어떻게 돼요? 5a 그 다음에 플러스 14a, 그 다음에 플러스 25, 아이씨,
13A.
마이너스.
마이너스 25.
아, 집중해요, 쌤.
아, 뭐 어쩔, 마이너스 25 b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계산해 주시면 얼마나요? 19a 마이너스 25b요 이렇게 나옵니다.
어,
자, 여기까지 계산하는 과정 이해 가십니까? 최대한 효율적으로 하려고 한번 노력을 해봤거든요. 여러분들 이 정도는 해보셔야 돼요. 알겠죠?
예.
오케이? 이 정도 효율성, 이 정도까지는 써야 돼.
예?
여러분들 손을 빨리 쓰세요. 알겠죠? 괜히 암산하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물론 암산도 적용을 해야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암산으로 풀면 안 돼요.
틀리지만 마.
<laughs>
틀리지만 마. 그리고 여러분들 중간 계산은 틀린 거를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 봅시다. 자, 여기도 다시 또 시작을 해봅시다. 자, 와. 여기서 어디까지 계산해야 되겠어요? 일단은 괄호부터 분배를 해봐야 되겠죠.
오,
왜냐면 여기 괄호 안에를 더 이상 계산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마이너스 분배부터 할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써볼게요. 마이너스 8x제곱. 지민아?
예.
안 봐?
아, 보고 있어요.
확시. 자, 그 다음에 어디까지 써야 될까요?
<laughs>
저기 중간
중괄호까지는 다 써야 되겠죠. 오케이. 중괄호 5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2x, 여기 중괄호까지요. 여기까지 얘기하는 거야. 갑니까? 그럼 여기 이 안에를 다 계산해야 되겠죠. 다 계산해 봅시다. 자, 일단은 높은 차수부터 낮은 차수까지 정리하는 게 가장 좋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럴 때도 그냥 다 해주세요. 그러면은 가장 높은 차수 몇?
마이너스 8
막 8x.
마이너스 8x제곱. 그 다음에 중간 차수, 1차 마이너스 3x 플러스 4x 플러스 2x. 이 정도 암산해야죠. 얼마요?
3x요.
3x.
그쵸. 플러스 3x. 지민아 따라오고 있어요? 너이씨 빨리 집중하네. 지민아 상수항 누구야?
5랑 1 플러스 6.
계산하면 너무 느려요.
쌤 수업보다 빨랐어요.
아, 뭔 소리야. 난 너 대답을 기다리고 있던 거야.
아, 기다리지 마요, 잠시만.
자, 여러분들 이 다음에 어디까지 써요? 대괄호까지 쓰시면 돼요.
대가로
대괄호 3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 대괄호 여기 중괄호까지 다 풀었으니까 대괄호 그냥 바로 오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얘기한 거야. 갑니까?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여기 중괄호 바깥에 있는 마이너스를 분배하는 타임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3x 마이너스 2 플러스 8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이요. 이렇게 대괄호 갖춰요. 자, 여기까지 얘기한 거야. 갑니까? 자, 그럼 또 이만큼 계산을 해봅시다. 지민아, 빠르게 불러. 시작.
8x 제곱 마이너스 8.
그렇죠. 자, 봐봐. 3x 더하기 마이너스 3x 없어지죠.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8이요. 여기 이렇게 대괄호 딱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제 나머지 다 쓰면 되죠? 나머지를 하고 해볼게. 8x제곱 마이너스까지밖에 없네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럼 다시 또 마이너스 분배하러 가야 되죠. 마이너스 분배하러 갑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앞에서부터 쭉 부르면은
8x 제곱 마이너스 8x 제곱 플러스 8.
그러니까 계산하시면
8.
8이요.
8이요. 이게 쫙 계산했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8.
자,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네.
오케이? 자, 여러분 이거 찾아서 다 써주세요. 알겠죠?
네.
잘 쓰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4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잠깐만 봅시다. 봐봐. 여러분들 여기 네모 있죠? 그러니까 네모 봐봐. 자, 여러분들 괄호 돼 있죠? 여러분 괄호면요, 그냥 한 묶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한 묶음으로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여기 이만큼을 선생님이 잠깐만 대문자 A라고 할게요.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이해가 안 가?
네.
가요? 그냥 한 번에 쓰기 너무 귀찮잖아. 여러분들 쓰기 귀찮잖아. 그쵸? 아, 봐봐. 여기 이만큼을 다시 한 번 더 선생님이 B라고 할게요. 자, 그럼 이거를 잠깐 이렇게 AB라고 바꿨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네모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B 더하기 A요.
그렇죠. 네모는 B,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이항해서 더하기 A예요. 이렇게 쓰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돌아오면요. 네모는 B요. 얘요. 얘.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요. 얘 이게 B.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A 있었죠. A. A 앞에 마이너스 쓰는데 이거 째로 이항하니까 플러스하고 괄호 치시면 돼요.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자, 플러스 뭐 다 의미가 없죠? 그냥 바로 계산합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제곱 얼마?
마이너스 x 제곱이요.
그 다음에
7x요.
오케이. 그 다음에 그래서 네모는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마이너스 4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거 없이도 그냥 이거 째로 이항을 해서 이렇게 푼다라는 개념으로 가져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괄호 풀고서 다 이항하고 그거 너무 귀찮으니까 째로 움직인 거예요. 째로. 괄호 쳐져 있으면 그냥 째로 움직이시고요. 헷갈리시면 괄호 다 풀고 하던가. 여기까지 이해 가가?
가요.
가요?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끝.
됐죠?
이제 진짜 끝이다.
생각보다 쉬웠던 것 같아요.
아따, 이제 갈 때가 되었구만.